신은 죽었다. 신은 죽어야만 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진리란 무엇인가? 수많은 비유들이 낡아서 화석화된 것이다. 사랑에는 항상 약간의 광기가 있다. 하지만 광기에는 항상 약간의 이성이 있다. 당신의 영혼에 그대를 신뢰하라. 이는 모두가 본받을 만한 유일한 이상이다. 고통은 어리석은 자를 훈련시키는 학교다. 무엇인가가 결실을 맺으려면 그 뿌리가 강해야 한다. 예술가의 감정은 연기의 감정이다. 그는 자신을 믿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에게는 신뢰받기를 원한다. 영혼을 파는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 중 가장 소중한 것을 파는 사람이다. 우리는 자신의 불행을 피할 수 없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는 있다. 인간은 가끔씩 위대한 일에 도전해야 한다. 인간은 가장 큰 도전에 도전하면서 그 자신을 발견한다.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만큼 위험한 것은 없다. 큰 것은 큰 것을 이루려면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한다. 가장 작은 별이라도 빛을 낸다. 가장 작은 일이라도 중요하다. 모든 진리는 출혈하며 모든 진리에는 피가 묻어있다. 인간의 위대함은 자신의 운명을 극복하는 데 있다. 자신의 그림자를 극복하지 못하면 당신은 결코 자유로워질 수 없다. 도덕은 강한 자의 약속이 아니라 약한 자의 요구다. 마음을 아프게 하는 진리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한 진리에 이를 수 있다. 모든 작가는 자신이 하지 않은 일을 말하는 자이다. 강한 사람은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고독은 그를 강하게 만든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자신을 속이면서 살아간다. 그것이 삶이다. 자유란 자신에게 더 큰 책임을 지는 것이다. 사랑은 인간에게 가장 위대한 권력이다. 사랑이 없는 삶은 권력 없는 삶이다. 신이 없다면 인간은 스스로 신이 되어야 한다. 위대한 인간은 항상 고통 속에서 성장한다. 사람은 스스로 넘지 못하는 벽이 되지 않기 위해 그 벽을 넘어서야 한다. 고통은 당신이 저지른 죄가 아니라 당신이 가야 할 길이다. 말하지 않은 진리가 가장 무서운 거짓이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행위가 아니라 습관이다. 니체의 철학적 사상은 깊고도 복잡하기 때문에 각 명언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보면 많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